지금 뭐라 그러나 답답한 일들이 되게 많잖아요.
음.
이게 뻥 뚫리게 하는 드라마거든요.
네.
그러니까 박살 냅니다. 봉순이가. 그게 뭐 나쁜 놈들 박살 냅니다.
음.
근데 나쁜 놈이라고 하는 게 힘이 센 사람들이거든요. 힘이 센 사람들이 나쁘게 하는 사회잖아요. 힘 센 사람이 여자 괴롭히고 힘 좀 세다고 밑에 있는 사람들 괴롭히고 노약자들 괴롭히고 여자들 묻지마 폭행하고 그런 사회, 그런 면이 있잖아요. 우리가.
음.
우리 사회에서 힘 세서 다른 사람 괴롭히는 사람들 당하는 이야기거든요. 굉장히 유쾌합니다. 보면은 되게 즐거울 거고, 그 제가 지-, 전작이 욱신암정기라는 드라마였는데 그 전에 좀 전통 멜로 슬픈 이야기를 많이 했었는데 웃긴 이야기 해보니까 이게 은근히 내가 이쪽인 것 같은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laughs>
그래서 좀 확장 심화판입니다. 이번에는 그 코미디 드라마에서 코미디 끝장 한번 보겠다.
아.
약간 B급까지도 있는데 이제 대중들하고 가야 되니까 시청자들이 티비 보면서 어, 힘쎈여자 도봉순 같은 드라마를 다시 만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어.
많은 배우가 나와야 되고 이게 특수 촬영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되게 웃겨요. 로맨틱 코미디는 한국에 많았지만 하여튼 약간 B급까지 가려고 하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주성치로 가려고 하는 듯한 느낌, 이런 코미디는 잘 없었던 것 같거든요.
네.
너무나 재밌게 해주셨고 사회에 의미가 있는 내용이기도 하지만 되게 유쾌해서 이 드라마 되게 잘 되겠다는 생각을 했고 현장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너무 즐거웠고 어, 되게 재밌습니다.
음. 네. 네.
어, 형식 씨, 아, 보영 씨부터 얘기를 좀 하자면 음, 제가 어, 영화나 드라마 보면서 언젠가 같이 꼭 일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이번 드라마에서 이렇게 만나서 너무 행복합니다.
네. 음.
어, 형식 씨도 그렇고 지수 씨도 그런데 일단 보영 씨하고 만나서 많이 행복해요, 내가.
<laughs>
자연스러우면서 그 상황에 맞는 정확한 딕션을 하는 게 참 힘들거든요, 어른도. 근데 너무나 현장에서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문에 적혀 있는 것도 그렇지만 어, 어떻게 저렇게 하지?
음.
라는 생각이 아주 사소한 것들인데 현장에서 되게 즐겁습니다. 박보영 씨 연기하는 거 보면.
네.
또 형식 씨도 그 시리우스라는 옛날 신인 시절에, 더 신인 시절에 했던 드라마 보고 어, 저 친구 눈빛이나 느낌이 너무 좋다 그랬는데 몇 년 사이에 부쩍 이렇게 커서 화랑에서도 되게 좋은 반응이 있었고 어, 힘쎈여자 도봉순을 거치면 더 우뚝 서는 배우가 되지 않을까. 지금도 물론 되게 좋지만 그런 생각 들고, 지수 씨도 어, 캐스팅 과정에서 이렇게 커피숍에서 만났는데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음.
그러니까 반듯한 대학생, 근데 장난기도 많고, 그러니까 우리 이런 젊은 친구들이 모여서 시너지가 이 힘쎈여자 도봉순에 잘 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제가 저는 만드는 사람이고 채널이 아니라서 거기에 대해서 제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사실은 뭐 저는 그래요. 제가 하는 드라마 최선을 다하고 즐겁게 일을 하고 그 결과는 뭐 그렇게 하면 좋게 나오겠지. 그래서 그 결과에 연연하다 보면 일할 때 너무 스트레스가 있기 때문에 생각을 많이 안 하는 편입니다.
어.
근데 그래도 또 이렇게 보게 되잖아요. 경쟁 프로들이 좀 있더라고요.
네.
일단 도봉순을 한 번이라도 보게만 해주십시오.
어.
그러면 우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기고 뭐 그런 걸 떠나서요. 우리 드라마를 보고 싶어하는 강한 유혹을 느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어. 좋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다채로운 즐거움 JTBC.